눈 내린 가파른 산을 거침없이 오르는 이가 있습니다. 굽이치는 산길이 가로막고 추위가 에워싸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 길 끝에 아버지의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날 눈이 많이 내려 걱정스러운 마음에 아침 일찍 찾아온 아들.
염소 소나무 가지 좋아해서 소나무 가지 좀 꺾어 오려고 가는 거예요.
아버지는 천군만마를 얻은 듯 든든합니다.
겨울이라 떠먹을 게 마땅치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퍼는 거 이런 거 갖다 주면 잘 먹지. 여기다 놔두면 돼. 여기다 놔둬. 놔두고 나오고.
칼바람 한파에도 부지런히 산골의 하루를 꾸려나가죠. 산꼭대기에 자리 잡은 아버지의 집. 멀리 지리산 천왕봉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43년 살다가 여기 17년 전에 내려와가지고 건강 때문에 내려오게 됐지요. 건강 때문에, 네, 건강 때문에 내려와가지고 자리 잡았는데 너무 이제 환경이 좋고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물 좋고 하니까 건강을 회복한 거죠.
아, 몸이 안 좋으셨어요?
아버지가 아, 내가 10년만 더 먼저 내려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 얘기를 하시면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좀 내려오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유를 많이 해주셨어요.
도시 생활을 간신히 버텨내는 아들이 안타까웠답니다. 10년 전 내려온 아들에게 아버지는 농사 스승이 되었습니다.
도끼질 했었죠. 근데 제가 도끼질 힘들어가지고 아버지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죠.
산골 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왔죠. 겨울 살림 밑천 땔감 한가득 쌓아놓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답니다. 아침부터 읍내에서 달려온 아들을 위한 새참.
하나 더 있다.
아이고 잘 익었다 이거. 한번 잘라봐.
네, 네.
잘라가지고 껍질 좀 줘봐.
이거 좀 탔네. 아이고, 밤고구마 잘 익었어요, 아버지.
응, 잘 익었지?
네.
먹어봐.
네. 아이고.
이렇게 숯불에다 구워 먹는 겨울 고구마가 진짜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네.
아침에 자는 먹고 나갔다가 또 들어오면 또 자고 있어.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어떤 기억이 없어, 추억이 없어. 그렇게 살았어요, 옛날에.
근데 저는 아버지가 이렇게 머리맡에다 이렇게 편지 써놓고 나가시고요. 베개 밑에다가 이렇게 용돈 넣어놓고 가시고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나요. 아버지는 뭐 추억이 없다 하시는데, 근데 아무튼 그때 정말 열심히 사셨을 때인데 지금 보면은 저보다도 지금 제 나이 때보다 더 어렸을 것 같아요. 참 열심히 사셨죠.
아버지는 아들의 첫 번째 영웅이라죠. 곁에 있어 든든합니다.
버섯 종균용, 버섯 종균하려고 나무 베러 가는 거야.
한가한 겨울이라지만 일년 농사는 겨울나기부터 시작되죠.
Well, you can walk out on me tonight if you think that it ain't feeling right.
표고목으로 쓸 참나무를 찾습니다.
But darling, there ain't no getting over me. Well, you can say that
산으로 이사 온 뒤 아버지는 토목 작업으로 터전을 다졌습니다.
아버지 조심하세요. 조심하시라고.
아들이 하겠다고 몇 번을 청했지만 물러서지 않는 아버지.
제가 사실은 저 자격증이 있는데요.
예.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버님이 또 잘 안 시키시죠?
안 시켜요. 다칠까봐 걱정돼가지고 물간에 내놓으셔 애처럼 걱정하셔가지고 아예 건들지도 못하게 해요.
어, 아니, 그것 좀 더 위험하니까 내가 해야 돼. 아버님이?
아들이 40을 넘어가도 아버지의 마음은 여전합니다. 늘 아낌없이 내어주는 자연을 닮았죠. 종일 찬바람과 씨름하느라 고생한 부자를 위한 따뜻한 음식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아이, 그럼 맛이 꿀맛이지. 근데 진짜 청국장 맛있네.
어, 그래?
음.
맛있게 잘 먹는다니 좋다.
음. 가끔 도시 올라가면은 아, 이렇게 각박한 데서 내가 살고 있었구나. 정말 이렇게 시골 내려와서 여유롭게 사는 게 복 받았구나. 그때 아버지 말씀 듣길 정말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나죠.
이곳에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고립무원 오지에 있어도 행복한 나날입니다. 산 능선 따라온 전라북도 남원. 지리산이 감춰둔 달궁계곡입니다. 2000여 년 전 마한의 왕이 피난해 살던 곳이라고 전해지죠. 달에 있는 궁이라 하여 달궁이라 불렀다는데요. 오랜 전설과 함께 겨울 비경을 품고 있습니다.
이거 얼어 있는 거 보니까 어렸을 때 논에 이렇게 얼음 꽝꽝 얼면 겨울에 꼭 스케이트 썰매 타러 나갔었잖아.
응. 네. 사진 한 장 찍을까?
어, 찍어. 응, 좋았어. 내가 안 해줄까? 네가 안 해줄까? <laughs>
<laughs> 찍어요. 하나, 둘, 셋. 웃어봐봐.
야,
짝짝. 엄마 지금 금방 셀카 찍은 거.
서로를 꼭 닮은 모녀.
여름에 한번 더 와볼까?
그래, 여름에도 오고 내년 겨울에도 또 와, 엄마.
응. 또 와.
어.
<laughs>
<laughs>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을 거라는 믿음, 오지의 풍경은 약속을 만듭니다. 은경 씨는 이곳에 여행 왔다가 풍경에 반해 10년 전 지리산 자락에 터를 잡았는데요. 정갈한 한옥이 그녀의 보금자리. 오래 비어있던 곳이라 손댈 데 많고 낡은 집이었죠. 이사 와서 어머니와 함께 고쳤습니다. 그런데 집도 세월 따라 나이 드는 모양.
이건 차 출렁대.
당진에 사는 어머니가 막중한 임무를 안고 출동했습니다.
안에다.
물을 왜 뿌려?
물 뿌려야 이게 이거하고 이거 붙지? 마른 데다 하면 안 붙어.
적셔서 하라고?
적셔야지 여기다.
10년 전 어머니가 만들어준 부뚜막.
깨끗하다 이렇게.
지난번에 오셔서 여기 구멍 뚫린 거 보시고 저거를 해줘야 되는데 고쳐줘야 되는데 계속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겨울에 오셔가지고 급하게 이거를 꼭 하셔야 된다고. 제가 못하는 일이니까.
근데 참 내가 배워야 되는데 또 무너지면 어떡해.
그러지? 이제 또는 엄마가 안 해주겠지? <laughs> 괜찮아.
매번 어머니를 고생시켜 죄송한 딸입니다.
엄마 지금 땅을 팔 때가
황토를 준비 못해 꽃밭 흙을 쓰기로 했습니다.
땅이 잘 안 파져요?
알았어요. 너 비켜. 손 걸리죠, 그죠?
근데 어머니가 따님보다 기운이 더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기술자라 그렇죠. <laughs>
미리 흙을
평생 일을 달고 살았던 어머니, 86에도 쉼이 없습니다.
저거 어디가? 이거 들고 가.
내가
누구한테도 배운 적 없지만 전기 수리에서 수도까지 뭐든 뚝딱 해냅니다. 더구나 자식 일엔 더 거침없어지죠.
오, 터프하게.
부엌 살림의 중심인 부뚜막.
아이고.
세상 중요한 밥 짓는 일을 하는데 망가졌다니 어머니 사전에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됐냐? 대충 됐다. 아이고, 모르겠다.
됐다, 됐어. 어, 됐어, 됐어.
그래. 엉터리, 엉터리.
정성 들여 고쳤지만 황토를 못 바른 게 어머니는 영 아쉽습니다.
힘이 없어지니까 모든 게 다, 무거운 게 다 근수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
무거운 걸 못 들겠지.
몸이 따라주질 못하는 거지. 다 이제, 예, 예.
마음을 안 따라줘, 몸이.
마음이
음, 음.
그런데 그것도 나 그 전에 어른들이 귀찮다고 그러면 그게 무슨 소린가 했잖아. 그랬더니 지금은 이제 그 귀찮다 소리가 나와. 아, 이게 기구나. <laughs> 그러는 걸 알아. 그 늙어봐야 알아 다.
딸에게 하나라도 더 해주고픈 어머니. 세월이 자꾸 발목을 잡아서 속상한 모양입니다.
거기에 시간 많이
오랜만에 모녀가 함께합니다. 어머니는 그 옛날 딸에게 자주 해줬던 수제비를 끓입니다. 고단한 살림이라 쌀보다 밀가루 먹는 날이 많았죠. 질리도록 먹은 수제비지만 이젠 추억의 맛이 됐습니다.
많이 안.
어, 따뜻해.
어머니의 마음 같은 정다운 밥상.
옛날 맛 날라나?
옛날보다 맛있을까?
음,
그때다 찌르자니까 괜찮다고 그러는데.
음. 엄마, 이 방 안에서 바깥 풍경이 다 보이니까 멋있지?
여기 오면 그게 좋아.
음,
다 이렇게 다 금면까지 다 보여서.
음.
어머니에게 청할 게 하나 더 있는 은경 씨.
바꿨어? 이제 해보자. 오래간만에.
어린 시절처럼 머리를 해주십사 부탁드렸죠.
내가 다시 아기가 된 것 같아.
그래서 따달라고 그냐?
나이 60이 돼서. <laughs> 엄마 보고 머리 따달라 그러고.
대대로 손이 귀한 집안에 태어난 첫 아이. 딸은 집안의 보물이었습니다.
엄마 머리 따.
다 큰 딸 머리 따주는 마음이 어떠실까요? 궁금하네요.
<laughs> 좋죠. 딸과 엄마.
어.
그게. 그리고 이 어려서도 이렇게 머리 많이 만져주고 그렇게 해서 데리고 나가면 사람들이 아유 예쁘다고.
강산이 대여섯 번 바뀌었는데도 그때 일들은 어제처럼 생생합니다.
탱기만 드렸으면 이쁘.
다 됐어?
다 됐다. 예쁘다.
오, 그래?
예.
뒤를 봐.
예뻐요? <laughs> 예뻐요? 저 거울 봐봐. 예쁜가?
어, 좋아, 예뻐.
예뻐?
응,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어? 응. 됐어, 그럼.
함께 있어 특별한 시간.
좋죠. 이 딸이 있다는 게. 예. 없는 사람들은 저긴데 같이 있고 이렇게 같이 올 수 있고 갈 수 있다는 게 그게 좋죠.
엄마, 앞으로 아프지 말고 건강해서 내년 봄에도 오고 여름에도 오고 겨울에도 또 오고. <laughs>
한겨울 칼바람 불어도 어머니의 부뚜막이 있기에 그 집은 따뜻합니다.